네, 오늘은 이제 분석할 만한 이제 가치가 있는 기업 캔버스엔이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최근에 다양한 모멘텀들이 좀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모멘텀들 잘 기억하시면 투자에 좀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어, 그 기업을 알려면 홈페이지부터 들어가는 게 가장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캔버스엔의 홈페이지를 한번 보시면 여러가지 이제 드라마나 컨텐츠의 장면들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어떤 기업인지 대충 감은 옵니다. 그래서 컴퍼니에 들어가서 어바웃을 한번 눌러보면 어, 이긴 프로덕션으로 출발한 빅토리 콘텐츠 캔버스엔으로 탈바꿈해서 토탈 엔터 그룹으로 성장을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컨텐츠 관련된 주구나 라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가지 아시아의 한류 콘텐츠 제공, 그 다음에 아트테크 플랫폼, 뉴테크, 브이에프엑스 다양한 콘텐츠를 기반으로 한 신사업들도 추진을 하겠다라는 의지들이 좀 표명이 되고 있습니다. 작품들 한번 볼까요? 그래서 캔버스엔이 그동안 이제 그 진행했었던 작품들 한번 보면 어, 요런 것들이 있는데, 진짜가 나타났다도 이제 시청률이 좀 괜찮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보셨던 어, 내용인데, 드라마의 특성상 약간 파격적인 내용들이 좀 들어가기는 했습니다만, 예, 그래도 나름대로 좀 팬층을 확보했었던 드라마고요. 커튼콜은 이제 제가 봤었는데 요거는 조금 잔잔한 드라마였죠. 어, 처음에는 되게 다이나믹하게 출발하다가 어, 마지막에서는 굉장히 좀 감동적으로 좀 끝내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요건 제가 어, 재밌게 봤었던 이제 컨텐츠예요. 앞으로도 캔버스엔이 꾸준하게 이런 컨텐츠들을 좀 제작해 나갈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 어, 일단 최근에 이제 컨텐츠주를 주목하는 명확한 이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중국과의 관계가 분명히 좀 개선이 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반기에 중국 진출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인데, 캔버스엔도 파트너사와 중국 진출을 논의하고 있고 하반기에 영화 제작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에 설립된 제이컬처스는 영화 승리호의 브이에프엑스를 담당을 했었던 부분이 있고요. 이상한 동거를 공동 제작한 바도 어, 있죠. 그래서 캔버스엔이 전략적 업무협약을 체결한 제이컬처스와 중국 영화 제작에 대해 논의 중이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이컬처스가 어, 충분히 영향력이 있는 이제 업체이기 때문에 캔버스엔과 중국과, 아, 그러니까 캔버스엔의 중국 진출 성과도 충분히 기대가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제이컬처스와 한중 합작 드라마죠. 내탕금 마지막 밀명 공동 제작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하면서 지속적인 협력 관계를 좀 유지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예전에 굉장히 그 유행했었던 드라마 개와 늑대의 시간, 저도 이거 봤었는데요. 어, 이때 이제 알렸었던 작가와 그 공공의 적 투를 쓴 작가와 계약 중이다. 여러 편의 시나리오들 나올 것 같고, 특히 중요한 것은 중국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리고 있다. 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중국의 그 무비자 입국이 허용이 되면서 중국과의 교류가 본격화가 되는 모습이고, 이게 조금 더 정치적인 말씀을 드리면 중국이 지금 미국과 무역 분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어, 중국이 다른 나라들을 적으로 돌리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 미국과 경쟁하기도 버거운데 다른 나라와 추가적인 경쟁을 한다라는 것을 사실 생각하기가 좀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 중국이 이제 주변의 국가들은 자기 편으로 흡수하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한국과는 우호적인 관계를 계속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현재 출범한 이재명 정부도 중국 쪽의 우호적인 스탠스를 계속해서 취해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종합해보면 중국으로의 콘텐츠 공급 확대는 사실상 확정돼 있다. 특히 이제 그동안 우리가 우려했었던 한한령은 사실상 지금 해제가 됐다라고 보셔도 돼요. 그럼 중국 쪽으로의 콘텐츠 공급이 확대된다면 우리보다는 훨씬 더 큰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캔버스엔의 콘텐츠 공급도 자연스럽게 확대될 가능성이 높고, 이미 이런 중국 업체들과의 협업을 준비 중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 추후에 좀 주가 상승에 도움을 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좀 더 큰 모멘텀인데 캔버스엔이 STO 기반의 탄소 배출권 거래 사업의 속도를 낸다. <laughs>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팔월 임총을 이제 소집한다라는 건데요. 어, 캔버스엔이 증권형 토큰 STO 기반의 탄소 배출권 거래 시장 진출이 가시화되고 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두 가지 개념을 먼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에스티오가 뭐냐, 그 다음에 탄소 배출권 거래 시장이 왜 뜨고 있냐, 요 두 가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에스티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스티오는 증권형 토큰이에요. 여기서 이제 장단점을 비교해 놓은 표가 좀 있는데요. 어, 증권형 토큰은 발행 대상이 토큰 증권, 디지털 증권이고 기초자산은 특정 실물, 금융자산입니다. 어, 쉽게 말하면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조각 투자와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각 투자를 어, 증권형으로 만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우리가 미술품 투자를 할 때 미술품은 하나의 작품 가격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예를 들어 이우환 작가의 뭐 점으로부터 이런 작품들은 몇십억입니다. 그럼 투자하고 싶어도 못해요. 너무 비싸서. 근데 이런 작품들을 만 개, 십만 개로 쪼개서 뭐 하나당 하나 뭐 오천 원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투자한다면 내가 원하는 액수만큼 미술품을 조각으로 소유해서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그 미술품이 상승했을 때 팔 수 있고, 이게 토큰 증권 형태로 발행이 되게 되면 매수와 매도도 편리성이 굉장히 이제 그 올라갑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사고 팔기 어려웠었던 부동산이나 미술품 그리고 매출 채권 같은 것들을 잘라서 토큰 형식으로 발행을 하게 됐을 때는 내가 매수 매도를 편하게 할 수 있으면서도 그동안 우리가 투자하기 힘들었었던 자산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토큰 증권이고 에스티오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게 정무위에서 STO 법안 소위 심사, 가상자산 법제화의 속도를 내고 있다 라는 거죠. 이 STO 법안이 통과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STO 법안이 통과가 됐을 경우에는 어, 지금 말씀드렸던 STO 시장 활성화가 자연스럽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TO 관련주로 엮여있던 종목군들의 수급이 들어올 수 있고, 최근에 캔버스엔이 주요 STO 관련주로 엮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토큰증권 법제화가 성공하면 이후 스테이블코인, 가상자산현물 이티에프 등등등등 후속 효과가 있을 건데, 이재명 정부가 현재 STO 법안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STO 관련주에도 영향을 미칠 겁니다. 네, 그래서 캔버스엔이 STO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긍정적인 이슈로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탄소 배출권 거래 시장 진출한다고 했잖아요. 요건 알이백이라는 개념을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어, 알이백은 그러니까 이천오십 년 정도에 탄소 배출량을 사실상 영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탄소가 배출이 되더라도 신재생 에너지 혹은 탄소 배출권 거래를 통해서 실질적인 탄소 배출은 제로로 만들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면서 이 친환경 정책에 계속해서 공을 들이고 있고, 이재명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알이백을 추진하겠다라고 입버릇처럼 말해왔어요. 그래서 친환경 사업이 좀 가시화가 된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탄소를 줄이고자 하는 노력들이 있을 거죠. 근데 모든 기업이 탄소를 줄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럼 탄소를 감축할 수 없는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탄소 배출권을 사야 돼요. 그죠? 그래서 탄소 배출권 거래가 알이백과 함께 활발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지금 종합하면 뭐예요? 이 STO 시장 자체가 활성화될 가능성이 높아짐과 동시에 알이백 추진으로 인해서 탄소 배출권 시장이 성장합니다. 그럼 이 에스티오와 탄소 배출권을 결합시키고 있는 게 바로 어디예요? 캔버스엔이죠. 이런 부분들을 주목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탄소 배출권 거래의 핵심 역량으로 꼽히는 탄소 포집 기술 기업과 협업을 앞두면서 상용화 시장 진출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팔월 이십팔일에 임시주총이 열립니다. 그래서 정관 변경, 뭐 이사와 감사 선임 이런 것들이 다뤄질 것 같고요. 어, 탄소 배출권 사업 확대를 위한 거죠. 세부 사항은 추후 공개될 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올해 초에 그 캔버스엔이 지재권 그리고 이에스지 환경사회 지배구조 약자죠. 이에스지 기반의 STO 거래 시장 진출에 나서온 캔버스엔이 지난 어, 국내 첫 민간 탄소 크레딧 거래소 운영사 탄탄카본텍과 전략적 업무협약을 체결, 그 다음에 친환경 자산기업 STO 상품 개발에 나서왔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티오의 탄소 배출권을 결합시킨다면 상당한 시장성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걸 누가 주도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 캔버스엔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요게 현재 캔버스엔을 보는 상당히 주요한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차트 한번 볼게요. 어, 요즘에 주가 변동이 좀 있었죠. 급등 이후에 이제 눌림, 그리고 요렇게 해서 옆으로 약간 눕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기술적 패턴상으로는 뭐죠? 네, 수렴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수렴형. 어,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낮아지는 수렴형에 있어서 특히 이제 상승 이후의 수렴이잖아요. 급등 이후에 수렴 형태로 우, 아, 오른쪽으로 이제 차트가 좁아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큰 시세가 상방으로 나올 가능성이 꽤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승 이후에 고점, 저점, 등락 이후 수렴입니다. 거래량만 좀 터져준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방향성이 이제 상방으로 이제 그 수렴 형태 돌파가 나왔을 때 얘기예요. 상방으로 돌파가 나왔을 때 상방 쪽으로 이제 방향성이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캔버스엔 최근에 에스티오와 탄소 배출권, 친환경, 그 다음에 sto 모멘텀이 같이 결합되고 있고 중국 시장으로의 진출 가능성도 상당히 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주목해서 보시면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